아, 좋습니다. 이리 와봐. 여기서 딱 서봐. 야, 여기 정말 국민 포인트가 맞습니다, 여러분. 와, 포인트 정리해드리면 지금 저기 보이는 쪽, 저쪽이 해변 끝입니다. 저쪽에 차를 대시고 직진으로 쭉 오셔서 물 끝까지 오시면 됩니다. 자, 오셔서 바다를 바라보고 좌측으로 이동을 쭉 하시면 하다 보면 큰 바위가 나옵니다. 큰 바위 전에서 낚시가 나오고, 그리고 그 뒤로는 제가 넘어가 봤는데 뭐 이렇게 별다르게 나오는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돌아오면서 돌 뒤집기로 해서 낚시를 잡았습니다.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자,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4번째 해루질을 하러 왔습니다. 영흥도 십리포 해수욕장입니다. 어떤 어복이 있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출발합니다. 출발! 자, 어복 있는 남자 봉남이 해루질 시작합니다. 스타트! 해변을 뒤로 놓고 제일 끝에 좌측편에서, 해변 좌측편에서 시작을 해서 직진으로 쭉 지금 걸어 나가고 있습니다. 돌밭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제가 해변을 여기까지 걸어 나왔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흥도에 처음 와봤거든요. 아, 그래서 많이 기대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이 코스에서 저는 우측으로 갑니다. 자, 먼저 탐색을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빠지고 있어요, 여러분. 자, 여기도 오늘 돌을 많이 뒤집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포인트가 다 돌로 되어 있네요. 오늘은 낙지를 볼 수 있을지. 자, 이 해루질이 가족 단위로 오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가족, 연인끼리 국민 해루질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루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도 이 해무 안개비가 와, 엄청나네요, 여러분. 여러분 보이시죠, 지금? 눈 내리는 것처럼. 와, 장난 아닙니다. 야, 진짜 이 와이프 안주를 하나 가져가는 게 이렇게 힘들까요? 맨날 막 소라 크고 골뱅이, 주먹 소라 골뱅이만 잡아가면 뭐하냐고요. 제일 중요한 낙지를 못 잡아가는데. 와. 하지만 오늘은 부푼 꿈을 안고 계속 뒤집어 보겠습니다.
해변을 보고 지금 우측으로 계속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다를 바라보고는 좌측입니다. 좌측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소라? 진짜 리얼리? 야이씨, 꽝지. 여기 박하지. 자, 여러분, 박하지입니다. 박하지. 이게 제가, 어우, 너 싸우자고 달려드냐? 와. 자, 여러분, 박하지를 잡았습니다. 아, 박하지 여기 또 있네요. 자, 박하지를 발로 밟고, 이 집게가 없는 관계상, 아이고 씨, 잘못하면 물린다. 잘못하면 물린다. 아유, 좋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 야, 아, 너 씨, 들어가. 자꾸 꼬집지 마라. 박하지 두 마리를 획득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섬에서 요만큼 왔습니다. 아니, 저기 해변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자, 여기 진짜 작다. 야, 이런 걸 잡아가면, 야, 양심도 없는 거죠. 와, 놓고 가겠습니다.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흙이 좋네요. 돌이 좋아요. 자, 이것도 으이샤. 아, 힘이 넘치죠? 와이프가 약을 잘 챙겨줍니다. 자, 이것도 으이샤. 나와라. 내 오늘 꼭 너를 보고 갈 터이니 나오거라. 아, 어복 있는 남자 복남이 뭘 잡는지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오늘만큼은 가지고 갑니다, 여러분. 오늘만큼은 가지고 가요. 오, 야, 진짜, 야, 신봤다. 어이, 좋아. 낙지. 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야, 드디어 잡았다. 야, 여러분, 낙지를 잡았습니다. 야, 내가 진짜 널 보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아니 너? 와, 진짜, 야, 야. 진짜 너 이렇게 나와 있을 줄 알았다. 아, 진짜 최상이다, 최상. 야, 기분 갑입니다, 기분 갑. 아, 근데 박하지하고 같이 넣어놔도 되나? 에이, 몰라. 박하지. 야, 박하지야, 죽이지 마. 알았지? 들어가. 내가 너를 드디어 봤다. 야, 드디어 봐놓고 있잖아. 너무 흥분해가지고 호미를 놓고 갈 뻔했어. 와, 내 장비를 놓고 갈 뻔했어요. 와, 너무 흥분했네. 너무 흥분했어. 자, 잡은 자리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저기가, 저 보이시죠? 안 보이나? 요쪽에서 지금 왔거든요. 쭉 올라와서 바다를 바라보고 좌측으로 쭉 오면서 낚시를 잡았습니다. 오늘 물때는 25입니다. 와, 딱 땅이 나올 것 같았어. 딱 있더라고. 와, 뭐 사이즈는 크진 않아도 아, 괜찮았습니다. 와, 나도 모르게 소리 질렀네. 와, 방금 앞에 사람들이 지나갔어요. 그런데도 제가 잡은 건 정말 사람이 지나갔다고 해서 그 자리에 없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눈을 잘 뜨고 복이에요, 복. 어복이죠, 어복. 그래서 제가 복남입니다. 아시죠? 아, 박하지 여기. 야, 얘는 무섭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잡냐? 자, 야, 너를 담아야 되겠지? 자, 잡아봐. 잡아봐. 그렇지. 네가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 역시 난 천재야. 집게가 없어도 잡을 수가 있어. 자, 여러분, 해루질은 안전하게 하셔야 됩니다. 제가 늘 얘기했지만 저번에 며칠 전에 한악인가 거기에서 구조 요청을 하고 헬기가 떴다고 뉴스에 나왔답니다. 여러분, 정말 해루질은 안전한 것 같으면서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꼭 잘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해루질을 하러 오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쭉 오다 보면 요 큰 바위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큰 바위 보이시죠? 여기를 기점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색을 잘 해보겠습니다. 다시 돌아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이 물이 빠지는 라인을 따라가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물이 빠지는 포인트를 따라다니면서 낙지를 잡았잖아요. 오늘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낙지를 잡은 건 제가 그렇게 잡은 겁니다. 자, 박하지를 잡는 방법.
오, 크다.
자, 박하지를 잡는 방법. 요렇게 집게가 없을 때는 좀 놔주세요. 아, 진짜 얘한테 잡히면 빵꾸나겠어요. 자, 들어가세요. 분명 또 나옵니다, 여러분. 저는 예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박하지와 낙지를 더 잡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뒤집고. 오! 그렇지! 야, 여러분. 야, 여기 있네요. 그렇죠. 오늘. 와, 오늘 두 마리째 보고 있습니다. 와. 야, 이리 와봐. 아우, 힘 좋네요, 여러분. 아, 돌 뒤집어서. 어이, 좋아요. 아이, 좋습니다. 이리 와봐. 여기서 딱 서봐. 아이, 좋습니다. 활기차네요. 아이, 두 마리째. 아하, 돌 뒤집어서 성공.
야, 여기 정말 국민 포인트가 맞습니다, 여러분. 와, 제가 분위기가 있다고 했죠? 야, 싸우지 마, 니들. 자, 제가 여러분 여기입니다. 보이시죠? 여기서 낙지를 잡은 거예요. 자, 사람들이 다 지나가고 저도 다시 또 지나가는 자리였는데 잡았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조건 사람들이 빨리 지나갔다고 해서 그 자리를 그냥 스쳐 지나가시면 안 돼요. 거기에서 꼭 나옵니다. 지금까지가 보니까 그래요. 해보니까 돌을 뒤집어서 낙지를 잡았습니다. 십리포는 좋은 곳이에요. 정말 좋은 곳이에요. 십리포는 여러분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 해루남은 오늘 낙지 2마리를 잡고 돌아갑니다. 기분 좋게 돌아갑니다. 영흥도 십리포는 정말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즐거운 해루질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안전해루질, 언제나 늘 안전해루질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해루남은 돌아갑니다. 자, 복남이 갑니다.